아시안게임 기간 중 열렸던 문화축제에 이어 문화의 달 시월을 지내면서 전국 곳곳에서 각종 문화예술 행사가 풍성합니다. 천안에서는 제이십칠 회 전국 민속예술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. 멋과 신명의 한마당을 주제로 이틀 동안 열린 이번 대회에는 이북 오 도 등 전국 십팔 개 시도에서 이십 개 팀 천여 명이 경연을 벌였습니다. 이번 대회에는 전라남도의 민요, 가거도 멸치잡이 소리 등 아홉 개 종목이 처음 발굴 소개됐는데 지난 천구백오십팔 년의 제일 회 대회 이후 지난해 이십육 회 대회에 이르는 동안 모두 백구십구 개 종목의 민속예술이 발굴 재현됐으며 이 가운데 스물여덟 개 종목은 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.
전라북도 고창에서 베풀어진 모양성제. 해마다 늦가을에 아낙네들이 이 성을 밟으면 고장의 안녕과 집안의 평화가 온다고 해서 이것이 민속으로 전승되고 있습니다. 충청북도 영동에서 열린 제십구 회 난계예술제에서 부부가 한조가 되어 십오 분 내에 감 백 개를 깎아내는 시합을 하고 있습니다. 읍면별로 물동이를 이고 이어달리는 경기도 벌어졌습니다. 물동이를 이고 걷는 것도 힘드는데 뛴다는 건 정말 어려운 경기임에 틀림없습니다.